드리미 L10s 울트라의 경우 일 층은 더스트 백, 이 층에는 워시통과 오수통이 장착되는 아파트 형태로 설계되어 스테이션이 차지하는 공간을 효율적으로 줄여줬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아하!
로바티비, 안녕하세요. 자동물 걸레 세척 로봇 청소기 드리미 더블유 텐 Pro를 통해 많은 사랑을 받은 드리미, 잘 알고 계시죠? 샤오미 생태계 기업으로도 잘 알려져 있는데요. 이번에 드리미에서 올인원 신상품이 출시되어 소개해드립니다. 국내 들어오기 전부터 많은 분들의 관심을 받고 있었는데요. 자동 물걸레 세척과 자동 먼지 흡입 기능을 동시에 가진 올인원 신상품 드리미 L10s 울트라가 드디어 국내 공식 런칭이 되었습니다. 오천삼백 파스칼의 흡입력, 물걸레 리프팅, 물과 세정제 자동 충전, AI 장애물 회피 기능과 고온 건조 기능까지, 게다가 코오롱 글로벌과 함께하는 드리미라면 더욱 믿을 수 있겠죠. 국내 최대 로봇 청소기 커뮤니티 로바티비에서 진행하는 로봇 청소기 리뷰. 보다 자세한 앱 기능과 흡입력, 소음, 성능, 베이스 스테이션 기능들에 대해서는 리뷰 이 탄을 준비하고 있으니 조금만 기다려주시고요. 자, 그럼 드리미 L10s 울트라의 언박싱부터 지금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박스를 열어보면 구성품들이 세분화되어 있는데요. 먼저 소모품 박스가 있고 로봇 청소기 본체가 들어있는 박스도 있습니다. 잠시 후에 만나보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베이스 스테이션이 들어있네요. 마찬가지로 잠시 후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모품 박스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물걸레 모듈에 부착되어 있는 두 장의 물걸레가 보이네요. 간편하게 탈부착이 가능합니다. 여분의 더스트 백 한 장도 구성되어 있는데요. 삼 리터의 용량으로 환경에 따라 다르지만 약 육십 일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세정제의 상세 설명 스티커도 따로 들어있네요. 사용 설명서도 구성되어 있네요. 사용 전에 꼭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박스 안쪽에는 목 모양의 청소 브러쉬가 구성되어 있는데요. 오수통이나 물걸레 세척판을 닦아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손잡이에는 머리카락이나 털들을 제거하기 위한 칼날이 장착되어 있네요. 전원선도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이드 브러쉬도 한 개가 구성되어 있는데요. 나사 없이도 손쉽게 탈부착이 가능합니다. 드리미 전용 바닥 클리너가 있네요. 잠시 후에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체를 만나볼 텐데요. 박스를 먼저 개봉해 주겠습니다. 포장 비닐을 제거해주고 범퍼 보호 스펀지도 제거를 해주고 범퍼가 완충작용이 되는지 눌러서 잘 확인해 보시고요. 스티커도 제거해 주겠습니다. 전체적인 모습을 볼까요? 깨끗한 화이트 색상을 베이스로 한 실버의 엘디에스 덮개가 눈에 띄네요. 전면에 블랙 색상 에이아이 시각 카메라 파트가 어우러져 예쁜 디자인에 한몫하는 것 같습니다. 특히 드리미 L10s 울트라의 외형은 베이스 스테이션과 함께 있을 때 더욱 빛나 보이는데요. 베이스 스테이션은 조금 이따가 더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버튼 쪽을 보면 부분 청소, 전원, 홈 버튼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엘디에스도 천천히 돌려줘 보겠습니다. 옆면으로 넘어가 보면 전면에는 에이아이 시각 센서와 레이저 센서 라인이 위치해 있는데요. 알지비 카메라와 쓰리디 구조광을 이용해서 장애물을 스캔해 식별한다고 합니다. 특히 드리미의 카메라는 티유브이 사생활 보호 인증을 획득해 보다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본체의 오른쪽 면을 보면 차례대로 측면 센서, 스피커, 먼지 집진 통로, 뒷면에는 충전 단자와 커넥터, 자동 급수 주입구가 위치해 있는데요. 드리미 L10s 울트라의 내부에는 팔십 밀리리터의 물통이 장착되어 있는데 자동 급수 주입구를 통해 스테이션에서 물을 충전하게 됩니다. 본체의 왼쪽 후면에는 배기구가 위치해 있습니다. 다음은 먼지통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지 흡입 전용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여기로 모아진 먼지는 베이스 스테이션으로 자동 배출되는 구조입니다. 필터를 살펴보면 미세먼지를 구십오 퍼센트 걸러주는 이 일레븐 등급이 장착되어 있네요. 안쪽에는 투명한 여과망이 하나 더 있습니다. 먼지통 내부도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먼지가 역류되지 않도록 해주는 덮개와 먼지들이 흡입되는 흡입구가 보이네요. 내부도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밑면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앞바퀴도 잘 돌아가고 양쪽 바퀴도 잘 돌아가는지 확인해 보시고요. 사이드 브러쉬를 장착해 보겠습니다. 손으로 쑥 밀면 쉽게 장착이 됩니다. 상세 설명 스티커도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메인 브러쉬 커버를 분리해주고 메인 브러쉬를 꺼내보겠습니다. 메인 브러쉬는 실리콘 브러쉬를 채택했네요. 실리콘 브러쉬는 머리카락이나 반려동물의 털에 엉킴이 잦을 경우 장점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머리카락이나 털들을 쉽게 제거할 수 있도록 메인 브러쉬 좌우 분리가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물걸레 모듈을 장착해 보겠습니다. 양쪽에 두 개가 장착되고 십 뉴턴의 힘으로 누르면서 회전하며 청소를 합니다. 물걸레 모듈은 자석으로 간편하게 탈 부착할 수 있네요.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베이스 스테이션을 만나보겠습니다. 고정 박스를 치워주면 세련된 광택의 날씬한 디자인이 눈에 띕니다. 드리미 L10s 울트라의 올인원 베이스 스테이션은 기존 로봇 청소기에 넓고 묵직했던 올인원 스테이션 대신에 홀쭉하면서도 키가 큰 형태를 채택했는데요. 기존 로봇 청소기의 스테이션 안에는 워시통과 오수통 그리고 더스트 백이 가로로 배치되어 한 층에 모두 장착이 되는 형태였다면 드리미 L10s 울트라의 경우 일 층은 더스트 백, 이 층에는 워시통과 오수통이 장착되는 아파트 형태로 설계되어 스테이션이 차지하는 공간을 효율적으로 줄여줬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아하!
전원선은 뒷면에 장착을 해주세요. 스테이션의 정면에는 더스트 백을 장착하는 공간이 있는데요. 커버 뒷면에 청소용 브러쉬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안쪽에는 더스트 백 하나가 장착되어 있네요. 내부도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물걸레 세척 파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세척판이 장착되어 있네요. 내부를 살펴보면 먼지 집진 통로, 자동 물 분출구, 신호 송출기, 충전 단자가 보이네요. 여기 안에서 물걸레 자동 세척과 온풍 건조도 이루어집니다. 밑면을 살펴보면 고정을 위한 고무 패킹과 상세 설명 스티커가 부착되어 있습니다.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음은 스테이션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빠른 조작 가이드가 그려져 있고 워시통과 오수통이 있는데요. 워시통은 이 점 오 리터의 용량이고 물을 채워주면 걸레 세척과 물통 보충에 자동으로 사용이 됩니다.
오수통은 이 점 사 리터의 용량이고 걸레가 세척된 물이 오수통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오수통은 오수를 시각적으로 가리기 위해 좀 더 어두운 색으로 디자인된 것 같네요. 내부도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바닥 클리너도 장착해 보겠습니다. 덮개도 다 빼주고 스티커도 떼어주세요. 스테이션에 있는 마개도 빼주고 자리에 잘 맞춰서 장착해줍니다. 다음은 동작 테스트를 해볼까요?
Start cleaning. Positioning. Please wait. Paused.
부드럽게 동작이 잘 되네요. 본 제품의 구성품들을 보여드리면서 리뷰 일 탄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동 물 걸레 세척과 자동 먼지 흡입 기능을 가진 드리미의 올인원 신상품 드리미 L10s 울트라를 만나봤는데요. 보다 자세한 앱 기능과 흡입력, 소음, 성능, 베이스 스테이션 기능 등에 대해서는 리뷰 이 탄 준비하고 있으니 조금만 기다려주시고요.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구독과 알람 해주셔야 이 탄 공개 시 자동으로 영상 확인 가능하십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